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특별복권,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을 특별 사면 및 복권, 경제 위기 극복의 효과를 극대화하고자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법무장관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광복절 특별 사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제 활성화를 통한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서 주요 경제인으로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특별복권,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을 특별 사면 및 복권, 장세주 동국제강 회장을 특별 복권, 강덕수 전 STX그룹 회장을 특별 사면 및 복권합니다. 범국가적 경제 위기 극복이 절실한 상황인 점을 충분히 고려하여 적극적인 기술 투자와 고용 창출로 국가의 지속적인 성장 동력을 주도하는 주요 경제인들에 대한 엄선된 사면을 통해서 다시금 경제 발전에 동참하는 기회를 부여함으로써 경제 위기 극복의 효과를 극대화하고자 하였습니다.